네, 이번에는 correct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답변 상자 위에 슬래시가 있고 꺽쇠 두 개로 묶여 있는 곳은 연산레이어 스크립트 편집하는 곳입니다. 여기에 좀 전에 문제가 일 나누기 이였기 때문에 답을 혹시나 이분의 일로 썼으면 correct 기능을 사용하도록 하는 명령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대시보드에 답이 맞으면 V표로 표시가 되고 틀리면 X로 표시가 됩니다. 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현재 이 오른쪽에 도움말들이 있어서 어, 이 수식 입력란에 쓸 수 있는 열아홉 가지의 명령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correct 기능에 대한 것입니다. correct 기능을 몇 번 쓰다 보면 자동 완성이 나오는데 무조건 자동 완성을 쓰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마우스로 클릭하시거나 탭키를 누르셔서 자동 완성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이 구성 요소의 이름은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따라서 this 이 수식 입력란에 점을 누르시면 뭐 문자, 값, 뭐 누른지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등등등의 옵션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지금 답이 이분의 일이면 정답으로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거 numeric value는 영 점 오 라고 치면 아, 여기에 입력한 값이 영 점 오면은 correct 란 판정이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한번 해서 보면 제가 여기다가 다른 거를 답을 쓰면 X라고 뜨지만 제가 여기 답을 영 점 오 라고 쓰면 지금처럼 맞았다는 표시가 나옵니다. 물론 이건 교사용 대시보드에서만 나오는 거니까 학생은 다른, 어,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물론 이분의 일이라고 써도 체크 표시가 되고요. 값이 영 점 오였기 때문에 제가 그냥 뭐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래도 답이 되고요. 사 나누기 이, 이분의 사라고 써도 아, 이분의 사가 아니라 네, 어, 이 나누기 사, 그래서 사분의 이라고 써도 네, 답이 맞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값이 아니라 꼭 이분의 일, 어떤 약분이나 그런 것들 요소로 인해서 꼭 이분의 일이라고 써야 되겠다면 numeric value가 아니라 네, 자, this 하고 점을 찍었을 때 나오는 것 중에서 LaTeX, 이게 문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는 하고 꼭 이분의 일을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큰 따, 어, 수식, 수식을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이분의 일이라는 수식을 입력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수식을 입력할 거기 때문에 backtick 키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서는 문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자, 이 원자는 엔터키 위에 있습니다. 어, 역슬래시 같은 방향이죠. 그래서 분수라서 frac 중괄호로 아, 분자 먼저 쓰고 분모 쓰고 다시 backtick 키로 닫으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어, 수식을 똑같이 썼으면 correct 란 뜻이 되겠습니다. 이 문법은 정말 라텍, LaTeX 네, 문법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보시면 제가 이제는 영 점 오라고 쳐도 안 되고요. 이 나누기 사, 사분의 이도 안 되고요. 꼭 일분의 이라고 쳐야지만 V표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만약에 값으로, 만약에 답이 어, 아까처럼 영 점 오면 이분의 일이면 제가 numeric value를 했을 때는 영 점 오로 할 수 있었지만 혹시나 값이 음, 삼분의 일 같은 거였다면 이게 소수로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도 분수로 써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분수라고, 어, 삼, 일 나누기 삼 이런 걸 쓰면 보시다시피 주황색, 어, 세모가 뜨면서 어떤 에러, 문법에 오류가 있다고 뜹니다. 따라서 이렇게 쓰지 마시고 여기도 numeric value를 한 번 더 쓸 수가 있는데요. 네, numeric value에서 여기에다가 backtick 키를 눌러서 이 나, 아, 일 나누기 삼 그리고 다시 한번 backtick 키를 눌러서 아, 이 수식 삼분의 일이라는 수식의 값과 같으면은 correct 기능이 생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를 들어 답이 삼분의 일이었죠. 그래서 값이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처럼 삼분의 일을 쳐도 되고요. 또는 육분의 이라고 쳐도 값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correct 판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여기다가 어떤 값이 중요하다면 numeric value, 물론 여기가 아주 간단하게 소수로 칠 거면 이렇게 번거롭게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소수로 치셔도 되고요. 분수면 좀 전에 했던 표현, 그리고 만약에 문자라면은 여기를 라텍으로 고쳐서 큰 따옴표로 치시면 되고요. 그럴 때 쓰는, 어, 라텍 문법까지 같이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